앞에서 하니까 전부 원래는 그 독축도 과음을 지르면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독축하고 집례도 좀 톤을 높이서 와 톤을 높이면 원래는 톤을 높이는 게 아닌데 목청이 터져야 됩니다. 연습이 됩니다. 큰 소리로 해야 어, 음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하는데 원래는 크게 과음을 지르는 건 아닙니다. 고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예.
출발합니다. 앉아주십시오. 쭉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에어컨 더 놓고 유튜브인데 나오시게가 돼서 오늘은 여자분들 잡을 때문에 여자분들도 여기 갈 때는 옷을 항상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오늘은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항상 하면 돼요. 좌우로 정렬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절할 때도 여자분들은 입에 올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하죠.
아, 어.
예, 좋습니다. 여기에서도 걸을 때도 어, 어떤 부분에 근간에 와가지고는 신발을 끌면 안 된다 하는데 우리 신발이 끌리게 돼 있고, 제가 설명드린 거는 발을 움직일 때는 끄는 듯이 끄라는 이야기가 끄는 듯이 살살 걸어야지 떠벅떠벅은 걷지 마이소. 우리 전통적으로는 떠벅떠벅 걷는 거는 군대식으로는 없습니다. 끄는 듯 끌어도 괜찮아요. 어떤 분이 끌면 안 된다 하는데 끄는 듯 걷는다면 끌어도 괜찮아요. 큰절, 큰절. 예, 예, 큰절은 상업, 중업, 상업 있잖아요.
계단이 말을 예, 지금 상업을 해야 된다 그 말이지.
예, 예. 그 공자가, 공자, 공자 앞에 절을 하는데 큰 절을 한다는 거죠.
상업을 해라 그 말이죠.
예, 예. 옛날에는 위상자 쓰가 상향, 상향읍 했는데, 상향, 위상자를 썼는데, 상향읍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그냥 상읍. 잘하네. 상당히 잘하네. 잘하네. 발전은 항상 걸을 때, 거기 하기 때문에 누가 머리 캐도, 끌지 마라 해도 그 말 들으면 안 됩니다. 이게 신발이 이런 신발이라 가지고 안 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합니까? 여자분들은 이쪽으로 와요. 여기서 한 번 해서 저쪽으로. 항상 그 가운데를 통과할 때는 숙이고 통과해서 여 그냥 가면 안 됩니다. 신문을 신도를 통과할 때 요, 요 다시 한번 요 신도를 통과할 때는 예를 갖추고 요래 와가지고 여기서 들고,
그렇지, 이게, 예, 고개 숙여, 예, 고개 숙여.
신도나 신문을 통과할 때는 예를 갖추고, 예.
아이고, 참, 이거, 이게 필요하게 생겼네.
그냥.